사랑해요 하나님, 예배해요 하나님께.
예수님의 어린이 샬롬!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세요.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따라해보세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온 마음으로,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너를 부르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그 따스한 이름 나 불러봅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나를 안아주시니 그 품 안에 안겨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 예배합니다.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순절을 보내며 예수님이 베풀어 주신 사랑을 깊이 깊이 생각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요? 기대하며 들어보세요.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로마서 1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여러분, 꼭꼭 약속해 노래를 함께 불러보아요. 너하고 나는 친구 되어서 사이좋게 지내자. 새끼손가락 고리 걸어 꼭꼭 약속해. 오늘 말씀에는 약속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요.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은 무엇일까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내가 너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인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꼭꼭 약속해 주셨어요. 네, 하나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짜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주셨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이삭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삭에게도 아들 야곱을 주셨어요. 하나님을 예배해요. 야곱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짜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12아들을 주셨어요. 야곱의 12아들에게서 많은 자녀가 태어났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많아졌어요. 우와! 이스라엘이라는 큰 민족이 되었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흘렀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 다윗을 부르셨어요. 다윗아, 너에게 영원한 나라를 줄 것이다. 너의 자손을 통해 그 나라가 완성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꼭꼭 약속해 주셨어요. 네, 하나님. 다윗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흘렀어요. 다윗의 자손 요셉이 마리아와 결혼을 하기로 약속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마리아에게 보내셨어요. 마리아, 당신은 아기를 낳을 거예요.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랍니다. 두근두근, 쿵쾅쿵쾅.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마리아는 아기를 낳는 게 겁이 났어요. 하지만 마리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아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흘렀어요. 응애! 와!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다윗의 자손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 이루어졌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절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 생각해요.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어요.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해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진 것을 알게 되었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임을 믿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음에 꼭꼭 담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 아들, 두 손 들고 찬양하며 예수님 맞이해요. 다시 오실 기쁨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 아들, 두 손 들고 찬양하며 예수님 맞이해요. 다시 오실 기쁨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두 손 모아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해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 나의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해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 나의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두 손 딱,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담아 헌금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따라서 고백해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